박은정, 볼살 키, 눈, 15년이요. 10점 좋아서요. 계속해서 나아가세요. 열심히 공부하세요. 안 힘듭니다. 한 달? 시간은 있어요. 네, HSK 5급 강의의 특징을 설명하자면 세 개로 나눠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많은 특징이 있겠지만 첫 번째는요, 최단기간에 최고의 성적을 낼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혼자 공부하는 것보다는 저랑 같이 함께 갔을 때 더 올바른 방향으로 준비할 수 있을 겁니다. 방향이 옳으면 여러분들의 공부하는 시간 그리고 성적 또한 비례해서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확신하고요. 두 번째 특징은요, 완벽한 어법 정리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법 파트 같은 경우는 혼자 이해하기는 굉장히 힘들거든요. 옆에서 정확하게 설명 한 번만 들어도 여러분들이 10시간 동안 해결할 수 있는 문제를 1시간에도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. 세 번째는요, HSK 5급을 준비하면서 뭐 어쩔 수 없이 준비해야 할 어휘들이 있을 거예요. 그 어휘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이 완벽하게 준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학습 요령에 대해서는 많은 학생들이 질문을 하는 것 같아요. 이런 얘기가 있죠. 속도보다는 방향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해요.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요, 막 처음부터 공부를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해결하고 또 준비해서 나아가야 될지를 고민하거든요. 여러분들 HSK 5급을 이제 시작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으면 내가 이것을 어떻게 그럼 준비할지를 생각하셔야 돼요. 어법을 일단 마스터하셔야 하고요. 그리고 핵심 어휘들을 정리한 다음에 그 어휘를 중심으로 내 어휘를 확장시켜 나가야 합니다. 우리는 동영상 강의에서 만나게 될 텐데 그때 여러분과 함께 어떤 어휘를 어떻게 외울 거고 또 중국어 HSK 어법 어떻게 우리가 정리해야 될지 같이 한번 수업에서 여러분에게 그 노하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HSK 5급뿐만 아니라 뭐 상급, 4급도 똑같고요. 어떤 시험이든지 하다 보면 슬럼프가 있을 수 있고요. 또 시험을 보다 보면 어떤 시험은 운이 좋아서 잘 나오기도 하고 또 어떤 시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의 실력에 미치지 못할 때가 있죠. 하지만 그때마다 저 역시 학생이었으니까 생각했던 방법은 앞에 있는 시험을 보는 게 아니라 멀리 있는 목적, 내가 가야 하는 방향을 봤던 것 같아요. 내가 이것을 왜 하고 있는가, 네, 이것을 내가 왜 이루려고 하는가, 여러분의 목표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면 지쳤을 때에도 다시 일어나서요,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내가 갈 길을 묵묵히 간다면 여러분들이 어느새 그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